마음 읽기 기술. 마음 읽기 기술, 즉 타인의 생각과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은 인간관계의 핵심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공감 능력 또는 사회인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능력을 발달시키면 갈등을 줄이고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며 사회적 상황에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음 읽기의 첫 단계는 비언어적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사소통 중 상당 부분은 말이 아닌 얼굴 표정, 몸짓, 목소리 톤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팔짱을 끼고 있는 사람은 방어적 태도를 취하고 있을 수 있으며 발을 계속 움직이는 사람은 불안하거나 초조할 수 있습니다. 미세한 표정 변화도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눈썹에 살짝 올라감, 입술 모서리의 미묘한 움직임은 상대방의 감정 상태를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적극적 경청은 마음 읽기의 또 다른 핵심 요소입니다. 진정한 경청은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 이상입니다. 판단하지 않고 온전히 집중하며 상대방의 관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과 선입견을 잠시 제쳐두고 상대방의 세계로 들어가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맥락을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같은 행동이라도 상황에 따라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소는 보통 행복을 나타내지만 긴장된 상황에서는 불안이나 불편함을 숨기려는 시도일 수도, 문화에 따라 공손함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행동을 해석할 때는 항상 그 상황적, 문화적 맥락을 고려해야 합니다. 감정 어휘를 풍부하게 갖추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화남, 슬픔, 행복과 같은 기본 감정을 넘어서 좌절, 질투, 자부심, 회한 등 더 미묘한 감정을 인식하고 이름 붙일 수 있다면 타인의 감정 상태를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질문의 기술도 마음 읽기에 중요합니다. 개방형 질문, 예를 들어 어떻게 느끼세요? 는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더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반면 예 아니오로 답할 수 있는 폐쇄형 질문은 대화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반영적 경청은 상대방의 말을 다시 언급하거나 요약함으로써 이해했음을 보여주는 기술입니다. 당신이 말씀하신 것이 맞나요? 라고 확인하는 것은 오해를 줄이고 상대방이 더 깊이 공유하도록 격려합니다. 공감은 마음 읽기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공감은 단순히 타인의 감정을 인식하는 것을 넘어 그 감정을 함께 느끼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는 만약 내가 그 상황이라면 어떻게 느낄까? 라고 자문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나 마음 읽기에는 한계가 있음을 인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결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완벽하게 알 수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해석이 틀릴 수 있으며 이럴 때는 겸손하게 인정하고 명확히 하기 위해 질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 읽기 기술은 연습을 통해 향상됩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상호작용하고 자신의 해석을 검증하며 실수에서 배우는 과정을 통해 점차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꾸준한 관심과 노력을 통해 우리는 모두 더 나은 마음 읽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심리와 건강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